제가 영어 공부 어플인 스픽과 말해보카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캠페인에 대해서 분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관련된 내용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확인 부탁드립니다. 당시 스픽은 스픽에서 틀려야 현실에서 트인다라는 점을 내세워 틀리면서 배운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반면에 말해보카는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라는 점을 내세우며 영어가 그냥 툭 자연스럽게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이처럼 스픽과 말해보카는 모바일 영어 공부 어플 시장을 양분하다시피 하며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데요. 이 외에도 스피킹 맥스 등과 같은 전통의 강자와 튜터링 같은 초기 영어 교육 솔루션까지 더해 치열한 시장 쟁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한 가지 의아한 것은 요즘에는 초등학교에서부터 영어를 공부하고 중학교와 고등학교 총 육 년, 대학까지 합하면 최소 십 년은 공식적으로 영어를 배우는 데다 각종 영어 학원들이 오래전부터 우리 주변에 늘 존재했었음에도 왜 우리는 이토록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 끊임없이 돈을 쓰고 있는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캠페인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에도 스픽과 말해보카는 새로운 브랜딩 캠페인을 진행했는데요. 먼저 캠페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I prefer comfortable styles, but I like to add some touch of black with bold accents.
여기 밀라논나님은 영어를 틀린 사람일까요?
아, 이태리 말하고 너무 다르네.
제가 봤을 땐 트일 사람 같은데요.
Particularly love this collection from this because I vivid color.
스픽에선 틀리더라도 일주일에 첫 문장을 말하게 하니까.
결국 트일 거예요.
틀려라, 트일 것이다. 스픽.
I think every job is 어, 투사 때는 영어 잘했는데.
여기 문상훈님은 영어를 틀린 사람일까요? 제가 봤을 땐 트일 사람 같은데요.
어, I don't do just comedy. I create a complex and interesting characters. 스픽에선 틀리더라도 일주일에 첫 문장을 말하게 하니까 결국 트입니다.
틀려라, 트일 것이다. 스픽.
Place where the kings lived is called.
여기 원지님은 영어를 틀린 사람일까요?
야, 이거 찰떡같이 알아듣네, 이거. I really want to take my foreign friend.
제가 봤을 땐 트일 사람 같은데요.
I wanted to get your hair done. 스픽에선 틀리더라도 일주일에 첫 문장을 말하게 하니까. 결국 틀리네요.
틀려라, 트일 것이다. 스픽.
And yet, here you are, a part of 영어의 비결. <laughs> 다 짬에서 나오는 거죠. 이런 짬에 말해보카. 이런 짬에도 말해보카. 매니저. 아치. Hi. 어. 심지어는 이런 짬에도 말해보카.
What a lovely day.
쉽게 할 수 있어야 쉽게 늘거든. 영어 짬날 때 해보카. 말해보카.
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스픽의 경우 최근 라디오스타라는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적으로 이름을 알린 밀라논나, 여행 유튜버 원지, 방송인 문상훈 씨 등 여러 모델이 번갈아 출연하며 캠페인 영상을 구성했습니다. 캠페인에서 내세우며 강조한 점은 이천이십삼 년과 마찬가지로 스픽에서 틀리면 현실에서 트인다라는 것으로 변화가 없었습니다. 말해보카 역시 큰 틀에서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. 다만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라며 조금 비틀어 캠페인을 구성했는데요. 짬이라는 단어를 활용해 생활 속 다양한 상황에서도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다는 점을 내세웠습니다. 또한 모델이 대한외국인 조나단에서 유명한 이정은 배우로 바뀌었고요. 그렇다면 두 브랜드 간의 전쟁에서 승자는 누구일까요? 조금 지난 자료긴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까지 일단 일 년간의 매출 자료를 보면 스픽이 말해보카를 근소하게 앞서고 있으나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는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좀 더 최근 자료를 찾아보니 색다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 두 브랜드의 시장 현황 관련 자료와 말해보카와 스픽 캠페인의 치명적인 문제들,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브랜드의 매출이 나오는 이유 등에 대해 브랜딩 차원에서 분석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 및 댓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